자, 우리 함께 묵상 기도하심으로 토요 새벽 예배 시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사랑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는 결단코 남을 친절히 여기거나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각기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그것이 진실인 줄 알고 살아갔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우리들을 위하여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살아나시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어 거듭난 주의 백성들로 도피성의 표지들로 살게 하심에 진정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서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표지가 될 것인가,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손가락들이 될 것인가, 말씀을 통해서 교훈받기 원합니다. 누가 전하고 듣든지 간에 한 성령 가운데서 오늘도 말씀의 교훈이 풍족하게 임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신음하며 주님 앞에 나오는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말씀 듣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로 이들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을 늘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 때문에 다시 한번 마음이 살아나는 귀한 새벽 시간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420장 같이 함께 찬양 올립니다. 너 성결키 위해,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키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자, 오늘 새벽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9장 17절 한 구절 말씀입니다. 잠언 19장 17절 한 구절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해 올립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저는 믿음 생활 중에 특별히 설교 중에 가장 자주 사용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구체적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체적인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신앙생활의 많은 경우 주제들이 대부분 형이상학적인 주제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내 삶에 오늘 내가 문을 열고 들어가는 내 사업장에 오늘도 함께 일하는 동료들 사이에 직장 생활에 가정에 이 사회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우리가 가늠하기가 어려워집니다. 형이상학적인 형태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성경은 항상 형이상학적인 성경의 개념들을 항상 우리의 매일의 삶에 연결되어지는 구체적인 말씀들로 연결시켜 줍니다. 그 중에 특별히 우리가 계속해서 토요 새벽 시간마다 보고 있는 잠언은 정말 그런 차원에서 유익한 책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권면하는 대로 잠언은 총 31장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날의 그 잠언 말씀 1일이면 1장, 2장이면 2장, 여러분이 성경 읽기와 더불어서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듣고 읽고 설교 들으면 매우 유익한 책이고 우리의 매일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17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더욱더 풍성한 삶으로, 열매 맺는 삶으로, 오늘도 본문에 우리가 찬양하면서 함께 노래하지 않았습니까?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자들로, 도피성의 표지판들로 살아낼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한국의 표어 문화가 굉장히 변한 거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자주 한번 언급했던 이 표어, 정말 제 마음에 기억되는데요. 지하철 화장실에 있는 표어입니다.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아무 말도 아니에요. 그냥 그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 옛날에는 표어가 거의 대부분은 명령적이거나 혹은 징벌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깨끗이 사용하세요 라고 써있든가, 아니면 일보 앞으로 <laughs> 남자들의 경우에는 심지어는 여러 벽마다 이 가위 사진이 <laughs> 가위 그림이 그려져 있던 것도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가위, 여기서 노상방뇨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이게 징벌적 표어이기도 하고요. 또 명령적 표현인데요. 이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라는 것은요, 거기에 명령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행동을 유발시키죠. 우리 안에 강력한 행동을 유발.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이제 서술적인 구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서술적인데요, indicative 한 건데 거기에 우리 스스로가 imperative, 명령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스스로 동기부여된 행동은요, 지키기가 매우 쉽습니다. 하지만 명령받아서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그냥 저항심이 생길 때가 많이 있잖아요. 저항심이, 누굴 위해서 깨끗이 하라는 거야? 나는 나만 편리 보고 가면 그만이지. 그게 인간의 이기심이 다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 서술적인 이 구문들은요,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해서 아, 이렇게 돼야지, 내가 아름다운 사람이 돼야지 라는 명령을 스스로에게 주는 거예요. 이게 서술적 명령의 파워입니다. Indicative power. It's a power of indicative statement. 자, 오늘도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본문에 무슨 명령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심플하게 서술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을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뭐 가난한 자를 도와라, <laughs> 뭐 하라, 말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이 본문을 깊이 묵상하면 이웃사랑을 해야 되겠다, 내 주변에 어려운 사람을 도와야 되겠다라는 동기가 스스로 부여받게 되죠. 스스로 가난한 자에게, 가난한 자를 돕는 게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라고 라고 한다면 당연히 우리는 어떻게 해야죠? 예, 행동의 동기가 우리께 생기는 거죠. 자, 이 말씀을 조금 묵상해 봅시다. 이런 indicative 서술적 구문이 우리에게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여기에 엄청난 하나님의 겸손하심이 우리에게 드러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로 all sufficient God, 스스로 충족하신 분이라는 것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하나님은 모든 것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영광에도 그렇고 여러분 소유에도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신데, 과연 하나님이 뭘 우리에게 받으신다 한들 그의 충족함이 더 충족해지겠습니까? 불가능하죠. 이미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소유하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뭘 드린다고 해서 그 하나님이 더 풍성해지거나 더 많아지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하면, 우리가 가난한 자에게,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하나님이 마치 우리에게 빚진 분과 같아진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빚진 것으로 여기겠다. 꾸어드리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의 돈을 꾸어주면 꼭 뭘 기대하죠? 리턴, 돌려줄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의 신학의 근간은 개혁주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나가서 사람들과 대화할 때 그 뉴라이프의 신앙은 뭐예요? 그러면 그냥 뭐 의미는 어떻다 치더라도 우리는 개혁주의 신앙에 근거한 교회예요 라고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묻겠죠. 그럼 도대체 개혁주의가 뭡니까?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개혁신앙은 언약신학에 근거한 것입니다. 커버넌트. 하나님과 인간이 맺는 언약. 하나님이 우리와 맺으신 언약. 그 언약에 근거해서 우리가 맺는 언약입니다 라고 말하고 거기서 끝냈어요. 더 넘어가시면 복잡해지니까. 근데 여러분, 언약이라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언약이라는 건 혼자 맺는 게 아니라 같이 맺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실 때는 사실 은혜의 일방적인 언약을 맺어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15장 여러분 이미 보았죠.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는데 거기에 갈라진 고기 사이로 누가 지나가셨죠? 횃불과 같은 것. 그게 하나님 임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는 우리가 고대 근동의 언약 맺는 양식을 생각하면요, 이해가 아주 금방 빠릅니다. 그 고대 근동에서는요, 아주 중요한 언약을 맺을 때는 동물을 갈라놓고 피가 막 흐르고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쌍방간에 언약을 맺는 사람들이 그 가운데를 지나가면서 내가 이 언약을 어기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고 언약을 맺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의 언약이 뭐였죠? 노아의 언약은 이제는 다시 내가 물로 이 지면에 심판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언약의 징표로 주신 게 뭐였죠? 예, 무지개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 무지개라는 단어가 우리를 굉장히 misleading 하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 무지개는 우리가 무지개 하면 색깔을 먼저 연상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거는 무지개가 아니라 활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Bow, bow, rainbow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실은 이 히브리어도 그냥 bow, 활로 되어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보세요. 무지개가 이렇게 땅으로 향해서 뜨는 적 있으십니까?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아니죠. 무지개는 항상 어떻게 돼요? 네, 아치를 그리면서 하늘을 향하죠. 중간이. 그러니까는 뭐예요? 하늘로 화살이. 그래서 이게 굉장히 엄청난 심판적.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지면에 내가 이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건데 만약에 물로 심판하면 뭐예요? 징벌적 그 심판을 내가 받겠다 그 말 아니에요. 그래서 그 활이 언약의 상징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활과 그 쪼개진 동물로 사이로 하나님이 지나가시면서 결국 그것은 뭐가 되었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은혜의 언약의 그림자들이 된 거예요. 은혜의 언약의 그림자. 하지만 은혜의 언약을 맺은 후에 주님께서 우리의 무슨 언약을 맺으시죠? 그리스도께서 지상 대사명을 통해서 뭐라 말씀하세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어제 저녁에도 마가복음 16장 말씀 보지 않았습니까? 너희는 천하 만민의 백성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즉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여러분과 저를 파트너 삼으셨다. 파트너 삼으셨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파트너가 된다는 건 또 하나의 언약이거든요. 하나님은 스스로를 낮추셔서 우리와 언약 관계에 들어가시면서 또 동역 관계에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돕는 건 내가 너에게 빚진 것과 다름이 없다. 그러니까 나는 너 갚아줄 거야. 이 말을 하시는 것이잖아요. 이 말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과 저가 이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어떻게 대접해 주시는지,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어떻게 동역자 삼아서 이 세상 가운데 여러분과 저를 도피성의 표지판 삼으셨는지, 그런 차원에서 보면 오늘 찬양이 아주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여러분, 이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2절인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불렀던 420장 2절인데요. 마지막 단에서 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할 것이다. 얼마나 기가 막힌 표현입니까? 그렇죠? 우리를 보는 사람마다 예수님을 떠올릴 수 있는 것. 그게 우리의 역할이에요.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게 우리의 역할입니다. 이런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감사하며 오늘 내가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이 이런 특권이구나. 이 특권임을 생각하며 여러분들의 삶의 이웃들과 더불어 나누는 삶으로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울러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것은 여기서 보면 많은 경우 이 가난한 자를 꾸어주는 것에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의 대상이 우리는 많은 경우 가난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죠. 아, 저 사람은 가난하니까 도와줘야 돼. 그렇죠? 아, 저 사람은, 그래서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가 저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야 라고 판단하고, 아, 저 사람은 도울 필요가 없어. 근데 문제는 뭐죠? 예, 우리가 어제도 보았던 것처럼 죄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죄를 세 가지로 구분했었는데, 첫째는 마땅히 행할 바를 행하지 않는데 왜 행하지 않냐면 죄가 없는 것처럼 lawlessness, 기억하십니까? 무법. 두 번째는 마땅히 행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것, sins of omission, 생략하는 죄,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욕 안 하는 거 좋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뭘 해야 돼요? 찬양을 해야 되죠. 이게 굉장히 좋은 예죠. 아, 나는 욕 안 해. 아, 나는 세상에 소금, 뭐 세금 떼먹는 거 없어. 근데 뭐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뭘 말씀하고 있죠? 그래, 너 세금 잘 내는 건 잘하는 일이야. 그런데 너 가난한 자를 도와준 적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가난한 자를. 내 삶에 얼마를 가지고 이웃들을 도운 적이 있니? 그런데 우리가 이웃을 선뜻 돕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돕는 행위의 대상이 가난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좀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도 여러 번에 걸쳐서 이제는 그런 마음이 없습니다. 예전엔 그랬어요. 지나가다 보면 요즘은 추워서 그렇지만 이제 날씨가 풀리면 각 교차로마다 이 panhandler, 그렇죠? <laughs> 이거 들고 있는 사람 많이 있지 않습니까? 뭐 God bless you, help me, 뭐 직장에서 놓쳤습니다. 그럼 우리는 대부분 그 지나갈 때 어떻게 지나가죠? 저거 분명히 내가 1불 주면 가서 술 사 먹을 거야. 그러면서 돈 안 줍니다. 그렇죠? 저도 여러 번 그랬어요. 아, 저거 마약 중독자 아니야? 돈 받아가지고 마약하려는 거 아니야? 그런데 여러분, 뭐 사실 1불 갖고, 전 술값이 얼마나 비싼지 모르겠지만 1불 갖고 무슨 술을 그렇게 사겠습니까? 그렇죠? 아, 목사님 1불이 모이면 거의 10불 내시고 20불. 여러분, 그런 차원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이 하나님께 꾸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의 행위의 대상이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가난한 자에게 돕는 것은 그 가난한 사람이 누구냐와는 상관이 없는 거죠. 그렇죠? 어떤 상황에 있는 거냐 상관이 없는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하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도와주고 그 도움이 우리 관계가 악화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죠? 많은 경우에 도와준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속담도 있잖아요. 앉아서 돈 빌려주고 일어서서 돈 받는다. 그렇죠. 돈을 받을 때는 이 보상을 받으려고 하니까 인간관계가 쉽지 않은 거죠. 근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누군가를 도울 때는 우리가 보상받아야 되는 대상이 누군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하나님이 우리의 대상이다. 이거는 무엇과 그냥 연결되죠? 마태복음 25장 양과 염소의 비유로 그냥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양들은 적은 소자 하나를 위하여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도움을 베풀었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이들이 소자에게 한 것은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 대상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저는 이제 요즘에 이 팬핸들로 지나갈 때 그냥 제 주머니에 돈이 있으면 그냥 줄 수 있는 만큼 주고요. 없으면 그냥 지나가요. 절대 그 사람을 판단하지 않기로 했어요. 아, 저거 뭐 분명히 알코올 중독. 아, 저거 뭐 분명히 마약 중독. 이런 정죄와 판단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으면 1불, 5불 주면 되고 할 수 없으면 그냥 지나가면 돼요. 판단하지 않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뭘 약속하고 있죠? 적은 사랑의 물질이라도 우리가 가난한 자를 도왔을 때 하나님은 그걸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과 제가 이 오늘 잠언의 교훈을 마음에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파트너 삼으셔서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역자 삼으신 것도 너무나 위대하고 큰 특권이죠. 아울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도구 삼아주신 것, 우리의 행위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수 있게 해주신 것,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표지 삼아주신 것도 얼마나 위대하고 우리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특권입니까? 그런데 거기에 더불어 우리가 가난한 자들에게 베푼 작은 도움, 그것까지도 기억하시고 복 주시겠다. 복 주시겠다. 그러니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축복된 말씀입니까? 축복된 말씀입니까? 여러분, 여러분과 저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고 이제는 내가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 우리가 가난한 사람을 도우면요, 대부분의 경우 도운 사람은 교만해지기 십상입니다. 아이고 많이 컸네. 그렇죠. 조금이라도 나보다 잘 되게 되면 우리가 그 사람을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죠. 시기심에. 왜 그랬을까요? 네, 우리는 그 사람을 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사람을 돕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네가 가난한 사람 돕는 건 그 사람을 돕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받을 보상 기대할 필요가 없어. 너는 세상에서 아무런, 네가 아무리 가난한 자를 돕는데 그 사람이 너를 무시해도 괜찮아. 왜 괜찮죠? 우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반드시 우리가 행한 작은 선한 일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복 주시겠다 약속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고 보니 오늘 이 본문은 엄청난 명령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죠. 서술문이지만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겨야지. 그가 가난하기 때문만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보다 우월하기 뿐만이 우월해서가 아니라 나의 행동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곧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복받는 길이기에 저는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시고 이제 가난한 자를 보고 지나칠 때 결단코 그를 판단함이 아니라 할 수 있는 만큼 도우시면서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늘 여러분에게 상기시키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마리아인을 많이 오해하고 있다고. 여러분, 주님의 비유도 많이 보면 서술적인 표현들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의 비유를 들으면 주님께서 마지막에 그렇게 물으셨잖아요.
이 세 사람 중에 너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니? 라고 물은 거예요. 그게 사실 서술적인 표현의 질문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사마리아인을 오해하지 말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마리아인은 그 강도 만난 자를 위하여 전적으로 식음을 전폐하고 모든 사업을 중단하고 그 사람을 도운 것이 아니라 그가 낼 수 있는 시간, 그가 나눌 수 있는 물질, 그가 또 나중에 베풀 수 있는 보상까지 여러분 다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한 사람입니다. 그 사마리아인을 우리가 뭐 절대시해가지고 와 나는 사마리아인 같이 못하니까 안 하는 거야. 그 불가능하니? 그거 절대 불가능한 아닙니다. 어쩌면 사마리아인이 한 일은 팬핸들링 하고 있는 사람에게 1불 준 거, 우리 안에 있는 뭐 400불 내가 지금 뭐 쓰려고 가는데 이거 다 주는 거야 가 아니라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것. 그런데 그런 행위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복 주시겠다. 저는 여러분이 잠언을 묵상하시며 말씀으로 교훈받아서 여러분의 매일의 관계의 삶이 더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더 주님 앞에 복되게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난한 자를 꾸인다는 것, 가난한 자를 돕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복받는 일임을 또 우리로 상기케 하심에 진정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가난한 주변의 가난한 이웃들을 향하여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도움을 함께 베푼다면 거기가 바로 아름다운 세상이요, 우리의 그런 행위야말로 구체적으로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하는 이 표지가 될 것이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특권을 주님과 동역하는 귀한 길에 들어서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아버지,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행위에 대상 되시고 주체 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마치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예수님께 하는 일인 것을 기억해서 그 일로 이웃들과 함께 더불어 함께 풍성하게 감사하게 동행하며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작은 것으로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복된 주의 백성들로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말씀을 마음에 받고 모든 행위의 주체 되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이웃을 돕는 일까지도 이웃 그 사람의 조건이 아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섬김으로 풍성한 가운데 살아내기를 소원하며 머리 숙인 주의 백성들의 머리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 위에, 섬기는 기업과 직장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또 현장에서 기쁜 얼굴로 또 온라인으로 감사한 얼굴로 함께 만나 예수 하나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주십시오. 샬롬.